마이크가 여기 매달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우리 박연중, 영준 씨.
네.
어떠한 고민을 가지고 이 버스에 오르셨어요?
어, 어릴 적부터 꿈을 많이 꿨어요. 근데 그게 어릴 적에는 이제 제가 뭐 예를 들어 어딜 간다거나 이런 꿈을 많이 꿨는데, 요새는 계속 이제 누가 다치거나 사고가 일어나거나 그런 꿈도 많이 꾸고, 어릴 적에도 뭐 보이기도 보이고 들리기도 들리고 그래갖고 이제 점집에도 이제 좀 한 몇 번 갔어요.
음, 음,
갔더니 굿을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갖고 굿을 한번 받았고, 받았는데 한 삼 개월까지는 괜찮았어요.
음, 음.
너무 좀 편안했는데 그 삼 개월 이후로부터는 꿈도 이제 저에 대해서 꿈을 꾸는 게 아니라 타인에 대해서 꿈을 꾸고 몸은 더 아프고, 그 계속 몸이 도저히 안 되니까 또 이제 무당집을 찾아가려고 했는데 또 쉽게 발걸음은 안 떼지더라고요.
무슨 굿을 한 거예요, 그러면? 굿 이름은?
그 진오귀 굿이랑 그 다음에 아홉수 삼재 그거 막는 거랑 그 다음에 양쪽 부모님을 다 풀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양쪽? 엄마, 아빠?
예, 예, 예. 그 집안을 다 풀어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굿을 그래가지고 한 번 했어요? 두 번 했어요?
한 번이요.
아픈 증상이 몇 살서부터 나타났어요?
초등학생 육 학년 때부터 그냥 이유 없이 뭐 다리가 저리거나 그냥 머리가 깨질 듯이 아프고요. 진짜 계속 잠만 자고 싶은 느낌?
음.
폐가 아파갖고 갔는데 이상은 없다 하고, 뭐 심장이 아파갖고 갔는데 이상이 없다 하고, 굿하는 데에서는 이제 뭐
음, 음.
조상이 들어와서.
예, 조상 상문이 열려갖고 그런다 어쩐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직까지는 그쪽 길은 잘 모르겠고요.
잘 모르겠고.
<laughs>
우리 영준 씨, 음, 이제 무속인들한테, 무당들한테 가면은 신이라는 소리를 또 한 번씩 들어보실 거예요.
네. 어, 예.
그는 약간 신기운은 있어요.
네.
그리고 본인이 평생 인생을 포기하고 싶은 생각도 좀 있었을 거고.
어, 예. 그래서 좀 자살 시도도
어디서요?
<laughs> 아직 이게 상처가 있어요.
음, 거기를 그러, 그, 그었어요.
여기 보면. 예.
음.
이거랑 그때는 고등학생 때였는데 수면제를 먹으면은 사람이 못 깨어난다. 많이 먹으면. 그래서 한 번에 육십 알, 칠십 알 정도.
아유, 그러면 가는데.
고등학교 때.
예.
어.
그리고 이번에도 이제 여기 일하다가 슬럼프가 와갖고 그냥 좀 안 맞는 것 같아갖고 집에서 쉬다가 할머니하고 다퉜어요. 다퉜는데 제가 술을 그냥 먹고 자야 되겠다 이랬는데 술 먹고 이상한 짓을 해버렸더라고요. 자살 시도를 또 해버렸더라고요. 생각이 안 나버리니까.
아, 전혀 생각이 안.
예, 예. 내가 왜 그랬지? 이 생각만 하니까 이제 아, 집에 있으면 안 되겠다 우선은. 그래서 밖으로 이제 안 맞더라도 그냥 일을 하자 해갖고 일을 하고 있는데 아, 그래도 일이 이쪽 일이 아닌가 슬럼프가 계속 빠져요. 막 치고 올라가야 되는데 막
음.
무슨 일을 하세요?
굴삭기요.
굴삭기?
예, 포크레인.
포크레인. 아, 포크레인.
이제 막 그렇게 하면서도 아, 죽고 싶지는 않다.
음.
근데 계속 그냥 손은 가고 그러니까 몸, 몸 따로 마음 따로 이상하게 자살 시도할 때만 걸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자, 죽고 싶다는 이 생각이.
이게 너무 몸도 아프고 집안에다 말을 해도 누가 알아주지도 않고 그냥 우리 집안은 그런 집안이 아니고 뭐 친조할머니가 뭐 불교나 이런 데를 다니면서 많이 빌었대요.
음. 음. 몸 아픈 걸.
그래서 절대 이런 걸 일어날 수도 없대요.
부모님 안 계셔요?
야.
이제 아버지하고 아버지는 돌아가셨고요.
음.
어머니는 저 세 살 때 이제 버리고, 예.
집 나가시고.
나가셨어요. 소식이 없고.
그리고 좀 굿할 때 그 이상한 소리도 들었어요. 근데 어머니 성함만 알고 있거든요.
응.
근데 그 굿할 때 너희 어머니 집안이 원래는 저기 이북에서 큰 무당이었대요. 거기서 엄청 크게 했었대요.
음.
무당, 무당인데 그걸 다 엎고 내려왔는데 내려오면서 여기서 해야 될 것을 안 했다.
음.
그래서 너희 어머니 집안은 지금 다 쳐서 어머니 혼자밖에 없고 그 어머니도 치고 나면 너한테 올 것이다 라고 하더라고요.
음.
근데 어머니가 무당이었다는 거는 어른들한테 들어봤어요? 어머니 집안이 그렇다.
아니요. 저희 고모들은 친어머니를 엄청 싫어하세요.
자,
음. 그 말을 안 해주네. 뭐.
네, 그냥 너희 어머, 너희 엄마가 절대 그럴 사람이 아니다.
음.
그냥 사기꾼이다. 음. 그냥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기 때문에.
그 이북인지 아닌지는 정확하게 모른다, 그지?
네.
무당?
형제는 본인 혼자예요?
저는 혼자고, 근데 새어머니 쪽으로 동생 두 명 있는데 음, 그 동생 두 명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우리 영준 씨가 잘 나가다가 한 번씩 슬럼프를 많이 타.
네. 아, 예, 예.
되게 충격을 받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되게 충격받았던 일이 있었던 것 같아요.
사람이 죽기도 하고요. 그걸 봤으니까요. 그리고 다치기도 하고 같이 일하는 동료가
음.
음, 음, 음.
이제 반장님이었는데 돌아가셨어요. 그 현장에서. 근데 문제가 네.
현장에서 죽은, 어,
굴삭기 일을 하면서.
네. 그리고 다치는 것도 보고 제가 이제 죽을 뻔도 봤고 한 죽을 뻔 본 것도 한 다섯 번 정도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laughs> 이제 또 무섭다고도 해야 되나?
음, 어, 아, 그 트라우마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좀.
예, 굉장히 불안하고 초조한 면이 너무 많이 비쳐요.
네.
음. 그죠? 그래서 본인 자체 인간의 배신도 오지게 한번 당했을 거고,
네. <laughs> 네, 두 번, 두 번 당했.
어? 그죠?
네.
당했을 거고, 마음에 이렇게 잊을 수 없는 그런 아픔이 너무 많이 넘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본인 자체가 이 머리 뇌파에서 엉켜 있는 거야, 그게.
네. 네.
그러니까 머리가 계속 아프신 거예요.
아,
인간한테 당한 거는 뭐예요?
아는 형한테 연락이 왔어요.
음,
뭐 하냐? 이렇게 살 바에는 차라리 같이 동업을 해갖고 일을 하자 해갖고 고물상인가?
음, 음,
하자 해갖고 돈을, 돈을 보내래요.
음,
그때 당시로 한 육천만 원 정도.
<gasps> 많은 돈이네.
네. 이제 나중에 대해서 사기란 걸 알고 그래갖고 정신이 한번 잃었었어요. 이제 박.
음.
음,
근데 깨어나 보니까 정신병원이고, 근데 정신병원에서는 제가 들어왔다고나 하는데 저는 몰라요.
음,
기억이 안 나니까요.
음, 음,
그리고 깨어난 것도 한 달 뒤였어요. 잠깐 잠에서 깬 느낌? 그 고모들이 이제 그 해결하는 동안에는 너는 안에 있어야 된다.
음,
나오면은 네가 다 처리를 해야 될 건데 어떻게 할 거냐.
음,
이래갖고 안에 있었어요. 한 십 개월 정도?
음,
정신병원에.
네, 이제 아무래도 이제 정신이 깨고 나서부터 미치겠더라고요.
음.
<laughs>
음,
그리고 해결을 해갖고서는 그러면 돈을 받지는 못했네.
네, 이제 그 남은 빚이랑 고모들이 이제 들어갔던 어느 정도 절반의 비용이랑 이런 거는 이제 자 갚아 이제 다 갚았어요.
음. 지금 귀문관살이 열려 있으니까 그래서
맞아요. 조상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타이밍이 열려.
네,
신의, 신의 꿈을 많이 꾸고 빨간 치마에 노랑 저고리 입은 분도 보이고 하얀 저고리, 하얀 치마 저고리 입은 어른도 보이는데 야단만 쳤지 뭘 주지 않았으니까 천만 다행인 거야.
네. 아,
그래서 내가 볼 때는 우리 영준 씨가 아기 때
음.
네.
뭐한테 되게 놀란 일이 있을 거예요.
친어머니한테 괴롭힘을 당했어요.
어.
근데 그게 아직도 기억이 있-
어, 그래. 그치.
아,
있어가지고.
그래서 내가 이제 아까도 얘기했잖아.
상처를 받아가지고.
어렸을 때 그 트라우마가 지금까지 계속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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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고. 근데 그때 그렇게 하면서 상처를 받을 때에 너무나 불쌍해서 박신의 할머니가 그대를 끌어안고 지금까지 안고 있는 거야.
네. 아,
그래서 오분에 아홉 수고 삼재가 나가고 또 양쪽 조상들 귀신 천도를 해주라고 굿을 했다는데 잘하신 거예요.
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어, 네.
삼 개월만 안 아프고 지금 다시 아프다는 거는 딴 쪽의 기운입니다. 그 부분은 다 정리가 그래도 굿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있는 거야.
음,
지금 기운은 딴 쪽의 기운으로 본인이 고통을 받는 것 같으니까 그 부분에서 너무 너무 그냥 고민을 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네.
주변 사람들이 저거 언제 그거 할지 몰라 하는 원인이 그대가 술을 먹으면 가요.
아, 네.
어, 영준 씨가 음, 나는 어, 친엄마도 나는 돌아가신 것 같아요.
네. 아,
친엄마도 돌아가신 것 같고 아버지도 돌아가셨고 그러다 보니까 맞아요.
네.
조상에 많이 몸을 왔다 갔다 하고 왕래를 하는 것도 맞고 지금도 보이고 들리고 하는 게 요즘도 그래요?
네. 계속 들려요. 계속 뭐 쪼글쪼글쪼글쪼글 하면서.
음. 음.
음, 음, 음.
그래갖고 어? 이러면 또 안 들리고
음.
음.
또 멍 때리고 있다가 또 들리면은 어? 이러면 또 안 들리고.
음, 조상을 귀신이나 조상 이제 객기들도 많이 들어와 있는 것 같고 영가들이 많이 들어와 있으니까 자꾸 방해를 하고 죽은 애기들도 많은 것 같고 애기 소리가 많이 들릴 것 같아요.
아, 아, 네네네, 맞아요. 좀 갓난, 네,
음. 갓난 애기, 어, 애기 울음소리도 있을 수 있고 말 잘 옹알이 같이 하는 그런 소리, 옹알이 소리.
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볼 때는 태아령도 많고 애기들도 많고 이제 그리고 어른 할아버지 이런 분들도 좀 들어와 있는 것 같고 지금 술을 안 드신다니까 정말 다행이고.
네, 술을,
그러니까 예, 조상하고 이제 객기나 영가들만 몸에서 정리하면 정신적인 문제도 전혀 없는 것 같고, 그죠?
어쨌든 있잖아. 우리 박영준이 한쪽에 수족을 못 쓰든지 아니면 이 자체에서 이 굉장히 그러니까 홀로 외로이 걸어가는 사주.
아,
사주라. 뭔 얘기인지 알겠지?
네.
근데 그래도 뭐 사 대 육신이 멀쩡하고
어, 근데 장애인이 있어요.
음.
누가?
장, 음.
제가요. 그때 당시에 받은 거라서.
어, 머리 아프고 한 번씩 몸이 마이크가 아픈 거는 습에도 배어 있어. 습에도
아?
아, 네,
배어 있다고. 왜냐하면 그런 기가 약해요.
네,
기가 약하다 보면 오만 소리가 들려요. 뭔 얘기인지 아시겠지?
네,
그래서 저는 우리 영준 씨가 크게 그거는 아니라고 봐요. 생모가 나전 엄마네 집에 무당이 있어서 그런 것 차후에
네.
그런 것들 다 잊어버려야지.
음,
본인 기운의 자체에서 기가 세다 보니까 그런 거니까 이 트라우마를 좀 깼으면 좋겠어.
아, 그리고 어, 거기 굿하면서 뭐 저희 집안이 무당이 나와야 된다고 하던데.
음. 그, 그런 것도 하나의 <laughs> 끄덕임이야. 그러니까 무당까지 될 수는 없어요, 본인이.
아, 네.
무당 되고 싶으세요?
아니요. 그 되고 싶은 마음은 없는데 차라리 그 동생이나 이제 나중에 제가 뭐 아이를 낳거나 동생들이 아이를 낳으면 걔네들이 무당이 된다고 하면 이제 조금 마음이 아파갖고.
음. 음, 본인의 집안에 꼭 무당이 나야 되는 것 같진 않아요.
어.
그냥 이 영적 문제예요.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끄덕임이나 죽은 영혼이 자꾸 내 이제 아까 선생님 말씀대로 귀문관살이 있고 조상이 자꾸 몸에 실리는 그런 기운을 갖고 있고 또 본인이 마음적으로 상처를 많이 받다 보니까 사람을 믿지 못하는 그런 마음, 음, 그리고 각, 강한 자들한테 당한 마음이 많이 있잖아요.
네. 아. 네네. 아, 예, 또. 그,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비워주시면 내가 볼 때는 이런 조상이 들어와 있는 부분은 사실 진오기보다 테마가 <laughs> 필요한 거에서 테마에서 싹 정리하시고 마음을 아주 강하게 먹으시면 어, 내가 볼 때는 별로 문제는 없으실 것 같아요.
아. 네. 네. 이제 굿 다 끝나고요. 그때 조금 아쉬웠던 게 그 이제 아버지도 진옥이 그러니까 뭐, 뭐 좋은 곳으로 보내드린다 그런 걸 했는데 지금 아버지가 오셨으니까 할 얘기를 해라 이렇게 해줬으면은 지금 좀 한이 없겠는데 아버지한테 좀 하고 싶은 말 그런 게 조금 한이 돼갖고 어, 예, 좀 많이 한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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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가 그래 오셨다. 지금 아버지한테 말해라.
예.
그런 얘기를 지금 한번 해봐요. 아, 아버지 왔다.
아, 아버지 여기 섰어.
응. 음.
해봐. 음, 울었어. 화장지 좀 줘요.
음. 음, 아버지가.
아니.
음. 음.
아니.
음, 괜찮아. 해봐. 음,
아, 몸도 아프고 너무 힘든데 내가 얘기했는데
음, 음,
내가 얘기했는데 왜
음. 얘기했는데 왜? 무슨,
왜 안 알아주고. 그리고 죄송하다고요. 아니, 아버지 아팠으면은 내가 데리고 갔어야 되는데
음, 음,
내가 미리 데리고 갔어야 되는데 그 상처를 보고도
음,
안 데리고 가서 너무 죄송하고요.
음,
그리고 아버지가 너무 힘들게 사시는 게 이제 뒤늦게서 알아갖고
음, 음,
아 정말 죄송해요.
음.
그냥 이 말만 하고 싶었어요. 너무 죄송하고 앞으로는 열심히 살란게
음, 음,
거기 좋은 데 가서 지켜만 봐요.
음, 음,
둘째랑 막둥이는
음,
내가 어떻게 해서든 잘 키워볼란게.
음, 음.
아휴.
너무 고맙지.
음, 아빠가, 아빠가 고맙대요. 고맙대요. 이렇게까지 네가 이렇게 마음을 먹을 줄은 몰랐다. 응? 마음을 아빠한테 안 열어서 이렇게 아빠를 위해서 이렇게 굿판도 벌려주고 아빠가 뭐 해준 게 있다고 이렇게 하니까 아빠가 마음이 아파서 정말 눈이 있어도 눈물을 흘릴 수가 없다. 아빠가.
진짜 아버지하고 한번 풀어라.
음.
네.
나 알았지?
아버지가 어디 많이 다쳐서 돌아가셨나 봐요. 어떻게 돌아가셨어요?
네.
아버지 다리를 다쳤어요? 허리 다쳤어요?
다리도 다치고요.
예.
허리도 다치고 그리고 갈비뼈가 부러지셨는데 그게 심장이랑 폐 쪽에 이제 박혀갖고
많이 다쳐서 돌아가신 게 보여. 음. 그러니까.
왜 사고로?
음.
자전거 타다가 엎어지셨는데 갈비뼈, 갈비뼈가 부러지셨어요.
음. 음. 근데 그걸 참고 갔네.
예. 근데 그걸 집안에 아무도 모르고 제가 아버지 약 발라드린다고
음,
발라드린다고 봐갖고 피멍에 시퍼렇게 멍들었는데 그걸 보고 냅뒀은게요. 내가 경찰을 데리고서라도 갔어야 되는데
음,
그게 지금 마음의 상처. 아휴, 아버지가 많이 다쳤어.
음, 울어.
아프시.
울어. 속 시원하게 울어. 울면서 하고 싶은 말 다 해봐.
내가 데리고 왔어야 되는데 그때 그때 데리고 왔어야 살았을 건데.
음, 신고를 해서.
그때는 영준 씨도 아, 어렸잖아요. 그죠? 응? 어렸잖아. 그러니까 아버지가 이해해요. 지금 영준 씨가 어렸대. 아버지가 그래. 너도 어렸잖아. 응? 너도 어려서 판단이 흐렸어.
너무 너무 미안하고 너무 죄송하고 사고를.
우리 박영준 씨가 만나고 싶은 거는 아버지의 정확한 그거를 만나서 말을 주고받고 싶다.
음, 그치.
네.
그렇게 하고
오케이?
네.
싶었는데 못해서 속상했나 보다.
알았지?
네.
음.
속이 어때요?
네. 어, 좀 시원합니다.
잘 살 거예요.
네.
아버지가 지켜줄 거예요.
네.
알았죠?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또 다른 고민은
없습니다.
음.
없어?
네.
사랑해.
얼, 얼굴이 화색이 돌아왔어요. 한참 그래도 속이 시원하게.
좀 속이 시원해야 돼.
예, 들었어요.
네, 우선 좀 속이 좀 뭐라 해야 돼, 답답한 느낌이 좀 있었는데 조금 시원하네.
아.
아, 이 선물은 이렇게 점사버스를 타셔서 이거는 우산인데, 아, 이거 뭐 얼굴만 가려야 되겠네.
네. 아. <laughs>
<laughs> 그래도 항상 예, 밝은 태양과 같이 사시라고, 예, 얼굴 가리게 <laughs> 선물 드릴게요.
네. <laughs> 아, 예.
그 여친 주는 거야, 여친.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빨리 구해갖고
진짜?
<laughs>
아, 나는, 난 센스가
둘이 쓰고 가는 거야.
아,
없어.
여친
알겠습니다.
<laughs>
알았지?
<laughs> 네.
이거는 뭐냐? 평생의 마음의 증표다.
음.
평생 내가 너무 못 털어놨던 거, 너무 갖고 있었던 거, 정말 누구한테도 들킬까 봐 애썼던 마음의 카드를 오늘 정상버스를 타면서 털었잖아, 그지?
음. 네.
자, 이 카드를 다
음.
감사합니다.
담아가 본인은 요기하게서 이거 충전해야 된대.
평생 지니래.
이것도 알았지?
아, 그래요? 아, 아, 네.
진통이야?
충전하지.
<laughs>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부족이야. 알았지?
네.
<laughs>
지갑에 넣어놓고
네.
네.
행복하게 힘차게.
네.
젊음이 재산입니다.
맞습니다.
그대 젊음이 있기 때문에 모든 재산은 다 있는 거예요.
네.
할 수 있죠?
네.
할 수 있다.
네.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악수. <laughs>
감사합니다.
잘
네. 안녕히
수고하세요.
가세요.
가세요.
고민이 좀 해결이 되셨나요?
네, 많이 해결됐습니다. 어, 진작에 왔을 걸 좀 늦게 와가지고 <laughs> 제가 너무 안고 있지를 않았나. 풀 건 풀어야 되는데 너무 안고 있어서 막 많게 다 풀지는 못해도 여기 있는 동안에는 계속 좀 많이 푼 것 같아요. <laughs> 앞으로 이 일을 계속 하다가 그냥 장비를 사서 그냥 집어넣고 그냥 열심히 살라고요.